안녕하세요, 제일검입니다. 자, 오늘 시월의 마지막 날 삼십일 일 영락없이 오늘 또 지수가 큰 폭으로 좀 하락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강조를 해드리는 게 여러분들 조금 스윙 끌고 가는 주, 그러니까 손실이 나고 있는 종목을 그냥 계속 그냥 힘이 없는데 계속 홀딩을 해서 끌고 가지 말아라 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야. 전일 뭐 상승이 한번 나왔다고 해서 뭐 올라가서 좀 잡았어. 근데 그 다음날 힘이 없어. 그럼 빠져나와야 돼. 빠져나오고 조금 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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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자, 지금 에코프로 뭐 이런 애들 지금 다시 한번 일봉상으로 좀 볼까요? 볼까요? 자, 지지는 나왔는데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야지 힘을 좀 받을 텐데 한 번 더 좀 힘이 없죠. 지금 육십만 원 쪽은 좀 지켜주려고 하는데 깨지면은 다시 한번 오십칠만 원대 하락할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돼. 이렇게 그냥 반등은 나온다고 해서 상승이 아닙니다. 이렇게 하, 많이 하락을 하다 보면은 하락 멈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상승이 나와야 되는데 또 하락이야? 어, 힘이 없네? 라고 판단을 하셔서 매매에 임해야 돼. 그런 부분에서 대응도 해야 되고. 자, 지금 모든 종목이 또 지금 다 파랗게 좀 많이 빠지고 있네요. 자, 중앙 에너비스 같은 애들, 에너지 관련주들 전일 장대 양봉으로 급등이 나왔죠. 중요한 게 여러분들 항상 상한가를 못 간다 그러면 종가 전에는, 장 막판, 장 끝나기 전에는 매도를 쳐줘야 되는 거야. 내가 단타가 들어갔던 스윙이 들어갔던 뭐 단타하고 스윙하고의 별 차이점은 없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으면 일단 종가상으로 항상 그랬죠. 상한가 못 가는 종목은 장 끝나기 전에 매도를 쳐줘라. 매도를 쳐줘라. 이게 오늘 뭐 지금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얘 같은 경우는 아직은 끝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에너지 관련주들이 오늘 큰 폭으로 장대 양봉 전날 나오고 큰 폭으로 좀 하락을 하지만은 지지선은 그래도 지켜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연 지지선을 지켜주는지, 지지선 쪽에서는 매수, 무너지면은 매도의 관점을 가지고 하락한다고 완전히 나쁜 게 아니니까 그 부분에서 추적을 해야 돼. 중앙 에너비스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뭐 지에스이도 마찬가지고 그냥 추적을 하는 게 그래도 일단은 에너지 관련주들이 그래도 밑에 주가 밑에 각 지지선이 좀 형성이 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추적을 해서 집중을 해서 좀 보셔야 됩니다.
나머지 뭐 이차전지 그리고 초전도체 뭐 이런 애들은 지금 다 빠지고 있는데, 자, 초전도체에서 모비스 지금 어 오천구백 원에 살짝 보초를 세워놨는데 힘없죠. 일단 힘이 없어. 일단 한번 좀 보고 보초만 세워놨어요. 이제 보초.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 더 보초를 세워서, 자, 오천팔백십 원에 한 번 더 보초. 깨지면은 체결이 되겠죠. 하면은 저는 손절을 바로 손절. 그럼 평균 단가 좀 내려온다. 뭐 의미가 없네요. 자, 의미가 없어. 자, 이렇게 봤을 때, 자, 일봉상으로 <clears throat> 여러분들 종목 선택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물린 종목이 별로 없으면은 내가 홀가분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어떤 종목의 선택을 하느냐. 자, 봐요. 자, 하나 안 알려드릴게. 자, 그냥 내가 이것은 내가 조금 공개를 안 했던 부분인데, 자, 봐요. 시월 삼십일 날 리딩 회원, 리딩방에다가 이게 매수가를 드린 거야. 한일단조, 한일단조 이천사백오십 원부터 이천사백 원까지. 그리고 모비스 오천 원 쪽, 그죠? 오천 원, 그리고 사천구백 원. 손절가는 사천팔백팔십 원. 자, 이렇게 갔어. 그럼 이렇게. 자, 한번 볼까요? 그럼 모비스 오천 원 쪽, 전날, 전일이죠. 어저께, 월요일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내려와. 그럼 사천구백 원까지 매수. 손절은 어디에요? 사천팔백팔십 원. 간단해. 간단해. 하루 이틀 안 빠지면 어떻게 돼? 주가가 올라가겠죠. 그럼 매수. 어? 내가 손절가가 사천팔백팔십 원인데 어, 사천구백 원도 안 깨? 어, 홀딩. 그, 그 다음날 또 오늘 아침에 또 매수가 또 드렸지. 그죠? 또 내려오면 또 사라. 응? 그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거야. 예. 그러니까 모든 종목들은 지금 다 빠지고 있는데 왜 얘는 왜 오를까요? 왜 올라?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힘이 있기 때문에. 아직 차트상으로 여러분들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에코프로 천하 없어도, 천하 없어도 삼 년 후에 얘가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가면 뭐하냐고. 지금 당장 빠지고 있는데. 힘이 없잖아요. 힘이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그냥 아, 막 그냥 에코프로 뭐 이차전지 대장주니까는 뭐 산 오면은 뭐 나중에 뭐, 뭐 따블 갑니다. 뭐 합니다. 백날 떠들어봐야 아무 의미 없다는 얘기예요. 그걸로 여러분들은 매매를 하면 안 돼. 그런 얘기를 듣고서 매매를 하면 안 돼. 기본적으로 차트를 좀 공부를 하셔야 돼.
차트가 다는 아니야. 물론 뭐 기업의 뭐 개요도 봐야 되고 분석도 해야 되고 뭐 영업이익도 봐야 되고 그건 기본이야, 기본. 근데 그것은 일단은 차트대로 움직인다고 내가 계속 얘기했죠. 제가 여태까지 유튜브 삼 년 됐지만은 유튜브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 이 종목은 뭐 영업이익이 얼마 나오고 얼마 뭐 어쩌고 저쩌고 한 얘기, 한 영상이 있어요? 없어. 물론 장기적으로 뭐 내가 일 년, 육 개월, 일 년 뭐 장기 투자한다 하면은 뭐 꼼꼼히 다 체크해 봐야 되고 뭐 하겠지. 하지만 저는 단타쟁이고 스윙 가끔 하루 이틀 매수해서 올라가면은 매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올라가면 매도, 다시 뭐 그냥 뭐 한번 지지점이 나와? 그럼 한번 뭐 보초 세워보지. 왜? 여기서는 오늘은 이제 수업 이제 끝났으니까. 오늘은 끝났으니까. 그럼 보초만 세우는 거 올라가면 올라가나 보고다. 빠지면은 그냥 잽싸게 던지면 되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일봉 차트를 공부를 하셔라, 공부를 하셔라 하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란 얘기지. 응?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자, 그러면은 한일 단조 봐요. 매수가 금요일날, 아니, 월요일날 드렸죠. 자, 이천오백 원, 이천사백 원까지 이렇게 이천사백오십 원 매수. 자, 이틀 동안 이렇게 급등이 나오잖아. 얘 오늘만 해도 몇, 몇 프로 올랐어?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틀 동안에. 모든 종목들은 뭐 빠져가지고 계속 머무르고 있고, 그죠? 계속 빠지고 있고, 상승이 나왔다가 에코플라스 뭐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뭐 다시 쭉 빠지는 상황이고. 그래도 이런 애들은 어떻게 돼? 고점을 찍었지만은 그래도 버텨주고 있잖아. 그죠? 버텨주고 있어. 모비스도 마찬가지로 버텨주고 있잖아. 그럼 그 얘기는 뭐야? 힘이 있다는 얘기예요. 종목의 힘. 힘이 없으면은, 힘이 없으면은 비리비리비리비리 하는 거예요. 힘이 없으면 설설설설설 빠져. 힘이 없으면은. 자, 두산 로보틱스 전날 장대 양봉 나오고 오늘 눌러잖아. 이격 때문에. 이격 때문에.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조금 공부를 좀 하셔라. 공부를 하셔라 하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란 얘기지. 무조건 단타치란 얘기가 아니라 내가 스윙, 내가 끌고 간다. 아, 내가 한 달 동안 내가 한번 상승을 할 때까지 한번 갖고 가볼. 그 매수를 해서 올라갈, 올라가는 모양이 나와야지 홀딩이란 얘기예요. 올라가는 모양이 나와야지 홀딩이야. 응? 자, 이렇게 무너져. 그럼 자, 입질했어. 나쁘진 않지만은 내 기준에서, 에, 그래? 뭐 영 점 일 퍼센트?
뭐 일 퍼센트도 안 되죠. 에이, 귀찮다. 자르자. 그래서 자르는 거예요. 잘러. 자, 무너지잖아. 응? 내가 팔십 원에 오천팔백팔십 원에 내가 그냥 잘라버리잖아. 귀찮아서. 귀찮아서. 왜? 얘는 상승에 보다도 하락, 힘이 없이 빠질 수 있는 여건이 있기 때문에, 물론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죠. 그럼 반등이 나올 때 확실하게 얘가 뭐 다시 오천구백 원, 뭐 육천 원 올려쳐 주는 걸 보고 난 다음에 다시 눌렀을 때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 이놈들 봐라. 삼만 주를 확 잡아버렸네. 자, 이. 자, 지금 단타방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오늘 테스트, 테스트로 회원님들 단타 리딩방에 회원님들 단타로 조금, 어? 조금 가리키느라고 손발이 맞아야 돼. 손발이 맞아야 돼. 자, 이렇게. 음. 아침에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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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매수. 그죠? 눌러주고 상승이 나올 때. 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눌러줄 때 매수, 눌러줄 때, 이렇게 눌러줄 때, 이렇게 눌러줄 때 매수, 이렇게. 그 다음에 장대 양봉 하나 둘 나와 매도. 그리고 또 매수, 아, 고점 같아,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영상을 하나 또 찍었는데 체결이 안 됐어. 이천, 어, 오천칠백 원에. 딱 오천칠백 원에 주문 걸어놓고 영상을 하나 만드는 게 있었어요. 근데 체결이 안 되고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매도. 여기선 별 볼 일 없지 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지금도 한번 입질 좀 전에 사봤죠. 근데 무너져? 매도. 이거야. 이거. 자, 한일단조. 어? 자, 이 부분은 단타방을 새로 만들어 단타 회원 방에다가 이 종목 이렇게. 자, 매수. 그죠? 이렇게. 공부 차원으로 삼천 원 쪽. 그죠? 매수. 이렇게. 여기서부터 매수, 매수, 매도, 매수, 매도. 그냥 수익은 여기서 보는 거예요. 여기서. 자, 이런 자리에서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잖아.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 오늘 뜨니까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여기서 수익을 보는 거야. 응? 그리고 이제는 요 부분에서 지지가 나오는 부분이라서 이런 식으로 또 매수 이렇게 해서 모아가다가 힘이 없어. 자, 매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럼 얘는 일봉상으로는 이제 조금 어렵죠. 너무 높아. 그러니까 일단 땡 하고서 땡 하고서 이제는 땡 끝이야, 끝. 왜? 점심시간 전에. 주가의 상승은 오전에 강한 놈들은 보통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늦어도 열한 시 반까지는 쳐줘. 근데 그 이후부터는 주가는 좀 조정을 주게 돼 있어. 빠지게 돼 있어. 빠지게 돼 있어. 그러니까 시간대도 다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주식, 주식 차트에는 시간도 있고 자리도 있고 뭐 힘도, 세력이 들어오는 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고서 매매를 하고 종목을 찾고 이런 부분이야. 자, 항상 뭐라 그랬어요? 손절가 근처에서 사라 그랬어요. 손절가. 오르느냐 빠지느냐에 결정되는 날, 다음 날이 됐건 다다음 날이 됐건 하루 이틀 안에 오르느냐 빠지느냐의 자리에서 사란 얘기지. 빠진다 그러면은 손절을 잽싸게 쳐서 손실을 조금만 보란 얘기지. 오르면은 몇 프로 먹어요? 사십, 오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야. 손절은 이 퍼센트 안에서 하고, 어? 이 퍼센트 안에서 하고, 그냥 빠지느냐 오르느냐의 자리에서 맥심이라고 그랬죠. 맥심 자리. 승부를 봐주는 자리. 어차피 여러분들 주식 투자해가지고 손실 많이 보고 있잖아. 그죠? 그 맥없이 손실 보지 말란 얘기야. 맥없이. 맥없이 사가지고 그냥 계속 그냥 비리비리 맥없이 손해보는 거 아니야. 이런 거는 손, 그냥, 에? 아무도 믿을 게 없어. 여러분들 스스로를 믿어야지. 그러려면 뭐예요? 여러분들이 전쟁터에 나가는데 주식장은 전쟁터야. 그 연, 여러분들 전쟁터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여러분들이 전략을 짜야 되고 작전도 세워야 돼서, 아, 요 적을 어떻게 공략을 할까? 공략을 하고 나는 방어를 어떻게 할까? 전쟁터예요. 주식장은 전쟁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들 돈 갖다 집어넣고서 그냥 돈 벌어주기만을, 주가가 상승하기만을 바라면은 절대 안 된다니까. 절대. 절대 안 돼. 그냥은 안 벌어. 물론 뭐, 뭐 벌어줄 수도 있지. 하지만 상승장일 때, 대세 상승장일 때는 뭐 조금 저점에서 잡아놓으면은 계속 올라가는 거야. 근데 하락장이잖아. 구월 달부터 계속 구월 달, 시월 달 두 달 동안 지금.
갖고 있으면 하락이라니까. 갖고 있으면 다 대부분 하락하잖아요. 그죠? 대부분 종목들이 많이 빠졌잖아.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조금, 아, 지금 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좀 그 부분에서 좀 앞으로는 주식 매매를 하실 때 지난 거야 뭐 어쩔 수 없지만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새 마음 새 뜻으로 내가 주식을 하겠다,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한번 해봐야겠다 하면은 지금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무조건 해야 돼. 무조건. 무조건 해보세요. 무조건. 강한 놈들은, 강한 놈들은 버텨준다니까. 강한 놈들은 버텨줘. 이십일 퍼센트 갔다가 지금 내려오다, 내려오다가 그냥 멈췄잖아, 지금. 하락 멈춤이 나오잖아요. 그렇다고 여기서 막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만큼 힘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힘이. 그러니까 종목마다 힘이 있냐 없냐 이런 게 중요하다는 얘기지. 얘는 힘이 있어도 얘는 조정을 줄 수 있는, 좀 더 하락을 해줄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다 마찬가지로 자리가 있는 거예요. 자리가. 그러니까 뭐든지 올라갔다가 또 살짝 빠지는 놈도 있고, 또 이렇게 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이렇게 음봉이면 음봉 또 빠지는 놈이 있고, 대응을 해야 돼. 대응. 어중간한 자리에서는 확실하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찾을 수 있는 힘이 있나 없나, 그리고 막말로 빠지는, 죽느냐 사느냐 하는 자리에서, 죽느냐 사느냐 하는 자리에서 매수 이렇게 가주는 게 여러분들한테도 크게 앞으로 주식 투자하면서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길어지니까 오늘 밤에 아홉 시 반 전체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 참석들 해서 무료방입니다. 무료방. 그러니까는 조금 같이 공부도 좀 하시고 궁금한 종목 있으면은 얘기도 좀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알림 설정을 해 놓으면은 장 앞으로 다음 주나 뭐 이번 주 장, 장중 라이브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들 하시고 오늘 또 지수가 많이 빠지는데 눌러주는 놈, 조정을 주는 놈으로 집중을 해서 추적을 해서 뭐 에너지 관련주들 추적을 한번 해보세요. 추적. 아직은 여력이 좀 있으니까 추적을 해서 이평선이 뭐냐, 이십선, 육십일선이 주가 밑에 있으면은 그래도 일단은 버틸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 부분이야. 깨지면은 어떻게 돼? 깨지면은 계속 지금 뭐 에코프로 뭐 이런 걸로 좀 설명을 해드리지만은 깨지면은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을 꼭, 꼭 주린이 분들은 유념을 해. 장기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니까 초보분들은 그걸 가지고 깨지면은 아이고 이제 계속 하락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고 좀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화이팅들 하시고 감사합니다.